반갑습니다. 고래선장입니다. 일월 삼일 토요일 방송 진행하겠습니다. 우리 삼성전자 주님들, 제가 토요일날 출근을 해버렸어요. 정말 엄청난 희소식을 주말에 제가 알려드리려고 출근을 했는데요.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방송 봐주시면은 저는 힘이 날 것 같아요. 제가 토요일 새벽에 출근을 했거든요. 뉴욕에서 엄청난 희소식이 날라왔습니다. 월요일날 엄청 기대가 되는데요. 주님들 차트 보이시죠? 삼성전자 ascending triangle 패턴이 완벽하게 만들어졌고요. 자, 어제만 칠 점 팔사 퍼센트 상승, 지금 미친듯이 상승 중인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 패턴이 나오면 이전에 상승했던 길이만큼 상승해요. 지금 아직 이 정도의 초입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왜 그런지 그 이유를 알려드릴 거고요. 오늘 방송에서는 일 분기 목표가 십육만 원에서 이십만 원 간다는 분석, 결국에 삼성전자는 삼십만 원 갑니다. 이제 오늘 방송 들으시고 깜짝 놀라지 마세요. 오늘 제 방송 끝까지 보시고 매매하는데 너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구독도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일월 삼일 토요일 새벽 여섯 시 십오 분에 속보가 떴어요. 월요일 국내 증시와 삼성전자의 날개를 달아줄 소식인데, 새벽에 끝난 뉴욕 증시가요, 새해 첫날 삼 대 지수 소폭 상승했다는 소식인데요. 아니, 소폭 상승한 거 갖고 무슨 날개를 다냐 이렇게 말씀하실 주님들이 계실 텐데요. 이게 주님들 엄청난 이 소식이에요. 뭐냐면은요, 뉴욕 증시 삼 대 지수가 무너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강보합세로 마감됐는데요. 중요한 게 뭐냐면은 나스닥도 ascending triangle 패턴을 만들고 있고 에스앤피 오백도 ascending triangle 패턴이 완성되어 가고 있어요. 이 패턴은 미친 듯이 날아갈 수 있는 패턴이에요. 지금 오른쪽 삼성전자 차트를 보시면은 ascending triangle 패턴이 완성됐고 지금 미친 듯이 날아가고 있죠. 왼쪽에 코스피 보시면요, ascending triangle 패턴이 완성이 됐고 이전 고점을 지금 막 뚫었어요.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 패턴이 나오면 이전에 상승한 길이만큼 상승합니다. 그러면 왼쪽에 코스피 차트를 보시면은 이전에 상승한 길이만큼 상승한다고 봤을 때 이제 초입이고 오천 피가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뉴욕 삼 대 지수도 이 차트가 만들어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럼 올해는 불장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얘기예요. 거기에 반도체 섹터에 영향을 줄 수 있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요, 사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어요. 엄청난 희소식이죠? 제가 이런 소식 들려드리려고 여러분들 새벽에 이렇게 토요일날 쉬지도 않고 출근하는 거예요. 이거 말고 엄청나게 더 좋은 소식도 많으니까 제 방송 끝까지 봐주세요. 주님들, 삼성전자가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목표가 알려드릴 텐데 이 ascending triangle 패턴이 나오면요, 이거는 뭐 교과서에 나올 정도로 유명한 패턴이에요. 고점을 한번 찍고 조정이 들어오고 이전 고점 근처에 가면 매도세가 들어옵니다. 조정이 들어왔을 때는 매수세가 붙어요. 그래서 추세선이 점점 위로 올라가죠. 거래량이 붙으면서 삼각수렴을 완성시키고 이전 저항을 받았었던 구간을 뛰어넘었을 때는 이전에 상승한 길이만큼 상승한다. 이게 정석입니다. 그래서 이 패턴을 바탕으로 삼성전자의 목표가를 정해봤어요. ascending triangle 패턴이 완성이 됐고요. 이전에 길이만큼 상승한다고 봤을 때 삼성전자 일 분기에 도달할 수 있는 목표가는 십육만 원이 나옵니다. 이거는 삼성전자 혼자 잘 돼서는 안 돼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뉴욕 증시, 국내 증시가 지금 받쳐주고 있어요. 그래서 가능합니다. 증권사들도 목표가를요, 십육만 원에서 십칠만 원으로 책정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대략적으로 이 자리를 갈 것 같아요.
주님들, 제가 중요한 말씀 드릴게요. 이천이십육 년도에 내가 돈을 잘 벌려면 어떤 종목을 사야 돼? 딱 한 종목만 찝어줘봐. 저한테 이렇게 물어보신다면 저는 삼성전자라고 말할 거예요. 지금 상승이요, 시작에 불과하기 때문인데요. 근거가 있어야 됩니다. 이십오 년도 사 분기 영업이익이 이십조 원을 달성했어요. 삼성전자 사 분기 실적으로는 역대 최대고요. 삼성을 넘어서 대한민국 최초의 기록입니다. 제가 차트 분석 하나는 기가 막히게 하거든요. 보통 기가 막히게 안 하면 이런 얘기 안 하죠. 남들이 잘 안 하는 분석인데 이십오 년간의 장기 추세를 분석해놨어요. 삼성전자 이번 연도에 이십만 원 가고요. 이, 삼 년 뒤에 삼십만 원 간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이 자세한 분석은 뒤에 설명드릴 텐데요. 지금의 삼성전자 실적을 토대로 올해 분기별 실적 예측이 삼십조 원이에요. 올해 전체로 따지면 실적이 백이십조 원이 돼요. 여러분들, 이걸 토대로 보면 올해 이십만 원이란 목표가도 높은 금액이 아닙니다. 실적의 정점은 이천이십팔 년도에 찍어요. 그래서 지금도 바닥이란 얘기예요. 삼성그룹 전체가 좋을 겁니다. 제가 오늘 방송 봐주시는 우리 주주님들에 대한 선물로 이천이십육 년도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될 종목 하나를 지금부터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요. 지금부터가 더 중요합니다. 방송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요. 오늘 끝까지 보시고 방송 좋으셨다면 구독도 좀 부탁드립니다. 제가 지금 삼성그룹이 묻어서 안 간 종목을 못 봤거든요. 제가 천오백 종목을 다 뒤져가지고요. 삼성그룹이 최대의 주주이고 대한민국이 준비하고 삼성이 준비하는 AI 팩토리 수혜주입니다. AI 소프트웨어 관련주이고 오 년간 흑자에다가 오픈 AI 칠백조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종목이고, 더 중요한 거는 번개 차트 월봉 하단에 육십일선에 있다는 겁니다. 이 번개 차트는요, 이 하단에서 단기간에 백 퍼센트 상승할 수 있어요. 정말 어렵게 골랐습니다, 이 종목. 제 방송은 만 명 이상의 주님들이 볼 때가 많기 때문에 이 물량이 여러분들 해결이 안 돼요. 한꺼번에 매수세가 몰리면요, 갈 것도 안 가서 제가 고민하다가 하단에 제 번호 심어놨습니다. 오늘 선물로 육오공사에 오오칠이 문자로 만선이라고 보내주신 주님들께 무료로 이 종목 알려드릴게요. 보내드릴 테니까 종목명 확인하시고 각자가 한번 매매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뒤에 기업 분석 해드릴 텐데 들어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주님들, 주식은요, 상폐 같은 위험성이 없어야 됩니다. 일단 실적이 좋고요. 삼성 이름값 합니다. 주식으로 큰 수익을 내려면 매수가가 중요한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지금 바닥이에요. 물려도 여러분들 바닥입니다. 제가 어떤 종목이든 꼭대기에서 매수하는 거 비추천합니다. 왜 이 종목을 꼭 보셔야 되냐면은 세계 최대 AI 팩토리 구축, 대한민국은 이걸 앞으로 할 거거든요. 굵직한 대기업들, 삼성을 비롯해서 많은 기업들이요, 현재 슬로건을 내건 게 AI 팩토리 구축입니다. 이제 이 AI 팩토리를 모르고서는 앞으로 주식을 할 수 없어요. 이 AI 팩토리가 자동차, smart factory, robotics, 자율주행, physical 에이아이로 커지고요. 관련된 부품주들, 소프트웨어 기업들 동반 상승을 기대할 수가 있어요. 삼성전자 AI 팩토리를 예를 들어볼게요. 삼성전자 AI 반도체 기둥을 두고요. 반도체 장비도 있을 것이고 로봇도 있을 것이고 관련 부품주들이 있을 거예요. 거기에 마지막 조율을 할 수 있는 이 AI 소프트웨어 부분이 필요합니다. 지금 삼성전자는 단기간에 오만 원에서 십만 원, 백 퍼센트가 올라간 상황. 삼성전자의 반도체 장비를 납품하는 원익 아이피에스가 이백 퍼센트 상승하고요. 삼성그룹이 지분을 갖고 있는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이백 퍼센트 상승을 했단 말이에요. 에프에스디도 백 퍼센트. 지금 마지막 AI 소프트웨어 부분이요, 안 올라간 종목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제 앞으로 돈을 벌려면 이 AI 소프트웨어 부분을 노리시면 되는 겁니다. 다른 종목들은 위치가 안 좋아서 수익률이 크지 않거든요. 지금 이재용 회장님이 이쪽으로 사활을 걸고 있어요. 지피유 오만 장을 확보했기 때문에 인사단행했죠. 이걸 위해서 벤츠 회장도 만나서 사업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로봇 관련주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인수했고요. 특히나 소프트웨어 관련주분은 적자인 회사가 많은데 이 기업을 보시면 영업이익이 오 년간 흑자 지속하고 있고요. 이천이십사 년도 매출이 칠백구십오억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영업이익이 팔십육억이고요. 영업이익률이 십 점 팔삼 퍼센트나 됩니다. 실적 추이를 보시게 되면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고요. 삼성그룹이 최대 주주이고 오픈에이아이 육백칠십 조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에 동행하는 종목입니다. 저희 이 AI 소프트웨어 부분 종목들을요, 기업 분석을 해가지고 엑셀로 다 정리를 해놨어요. 상위 종목이 네이버, 카카오가 있죠. 이 종목이 한 육 위 정도 되는 시총의 종목입니다. 오천삼백억 정도 되는 회사예요. 자, 많은 기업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종목들 많이 보이실 거예요. 적자인 기업이 참 많은데요. 이 기업의 영업이익은 아까 말씀을 드렸고 부채 비율이요 십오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알오이가 삼십일 점 팔팔 퍼센트로 워렌 버핏이 가장 좋아하는 알오이 십오 퍼센트 이상의 종목입니다. 워렌 버핏은 알오이 십오 퍼센트 이상 종목에 장기 투자를 결정한다고 해요. 제가 좋은 부분에 노란색 표시를 해두는데요. 네이버를 보시면 이 노란색 표시가 세 개예요. 굉장히 좋은 회사라는 걸 알 수 있죠. 이 기업은요, 노란색 표시가 네 개입니다. 별 네 개짜리 종목이에요. 이 종목을 안 볼 수가 없겠죠. 차트 좋죠. 기업 분석 좋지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급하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육오공사에 오오칠이 문자로 만선이라고 보내주신 분들 이 종목을 빠르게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명 받아보시면은 빠르게 살펴보세요. 이 하단을 잡아야 수익률이 좋습니다. 이 전고를 예측을 하고 있는데요. 바닥을 잡아야 수익률이 백 퍼센트가 나는 거지, 이미 이런 양봉 나고 위에서 잡으면은 오십 퍼센트 수익밖에 안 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빠르게 보시라는 얘기예요. 제가 고래선장 아니겠습니까? 우리 주임들 제 배에 태워서 이 종목을 가지고 만선의 꿈을 향해서 항해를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오 년간은요, 싫든 좋든 반도체 섹터를 주목하셔야 됩니다. 지금 현재 슈퍼사이클 진입이 된 상태예요. 최소 이, 삼 년간은 반도체 섹터는 먹거리가 있어요. 까다롭다고 정평이 나 있는 모건 스탠리가 삼성전자를 분석한 게 있습니다. 십칠만 오천 원 간다고 분석했어요. 여기서 중요한 게 그 이유가 뭐냐? 메모리 슈퍼사이클에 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기본적으로 반도체 섹터에서 삼성은 깔고 가셔야죠. 단기적으로 일 년 정도 있다가 이십만 원 간다는 분석이 나오고요. 중장기적으로는 삼십만 원 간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지금 이천 년도부터 이십오 년간 우상향을 하고 있잖아요. 이 평행 채널 안에서 움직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상의 평행 채널 중단을 뛰어넘었기 때문에 이곳을 지지하고 상단으로 갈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이전에도 이 중단을 뛰어넘으면 지지를 하고 상단으로 자꾸 가려고 해요. 그래서 주가가 몇 년 동안 계속해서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게 한번 슈퍼사이클이 오면 이래서 무서운 거예요. 이걸 놓치시면 안 돼요. 슈퍼사이클 꼭 기억하세요.
오늘 제 방송 잘 보셨죠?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될 섹터의 종목이 바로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린 이 종목이라는 거예요. 일 년 하락 후에 백 퍼센트 상승했었고요. 지금 이 일 년의 기간만큼 하락을 했단 말이죠. 그러면 이때처럼 백 퍼센트 상승할 수 있는 확률이 가장 높지 않나. 그래서 이 번개 차트가 무서운 거거든요. 또 하나의 장점은 삼성그룹이 최대 주주라는 게 장점이고요. 일단 안정성이 확보가 되죠. 주식은 그게 중요하잖아요. 우리가 동전주를 한다거나 이렇게 적자인 기업은 할 수가 없는데 이 기업은 흑자이고요. 거기에 아까도 설명드린 바와 같이 삼성전자 쌍둥이 차트에다가 앞으로 기대가 되는 오픈에이아이 칠백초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기업이란 얘기예요. 대한민국이 준비하고 삼성이 준비하는 AI 팩토리의 수혜주가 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종목이고 AI 소프트웨어 관련주입니다. 그래서 제가 제 번호 육오공사에 오오칠이 문자로 만선이라고 보내주신 우리 주임들께 선물로 이 종목을 무료로 알려드리겠다는 얘기입니다. 이 방송에서는 말할 수 없는 이유를 알려드렸죠. 이 물량이 해결이 안 됩니다. 이렇게 좋은 종목을 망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주임들도 귀찮고 저도 사실 보내드린 게 얼마나 귀찮겠습니까? 하지만 이렇게 좋은 종목 알려드릴 수 있고 주임들도 좋은 종목 볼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라서 귀찮더라도 우리가 한번 노력을 해볼게요. 오늘 방송 좋으셨나요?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래선장이었습니다.